대상자 숫자입니다. 이 중에 소문자는 몇 명이 치료 효과가 나타났다. 그거고, 컨트롤 그룹은 이제 대조군의 총 N에서 몇 명이 효과가 나타나는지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숫자를 집어넣고 이 숫자를 계산해서 상대 위험도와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세 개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평균을 낸다는 거죠. 평균을 낸 이 값이 바로 토탈 혹은 오버롤 값인데, 이게 바로 상대 위험도가 영 점 팔칠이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은 영 점 사일에서 일 점 팔칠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편에 이거는 이제 아마 뭐 임상시험이겠죠. 무작위 비교 임상시험을 종합하니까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거예요. 상대 위험도가 영 점 팔칠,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은 영 점 사일에서 일 점 팔칠인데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되죠? 통계적 유의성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요 중간에 있는 그림은 뭐냐면 각각의 연구의 상대 위험도 위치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이 가운데서는 보통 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일이란 건 뭐냐면 B니까 두 그룹의 차이가 없는 거고, 일보다 아래는 노출 intervention 그룹에서 그 효과가 오히려 숫자가 더 적었다는 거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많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분 있죠? 이 선분은 각 개별 연구의 상대 위험도의 범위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분 길이가 짧은 것일수록 상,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 그 좁은 걸 얘기하는데, 일반적으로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이 좁다는 거는 전반적으로 샘플 사이즈가 큰 연구다라고 일반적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아니면 분자가 크든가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이 forest plot 숲도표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보여준 비연속 변수인 투 바이 투 테이블로 만들어진 마-, 말고 보통 이제, 어, 연속 변수로 이루어진 아까 얘기한 평균 차이, 어, 평균 차이에 관련한 도표를 갖다가 만들어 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새로운 신약 intervention 그룹에서 총 사람 수 삼십사 명이 있었고 평균적으로 구 점 칠칠이라는 수치를 보였다. 뭐 차이도 되고 다양합니다. 그럼 이제 standard deviation은 그것에 대한 표준 편차고, 그리고 컨트롤 그룹의 연구 대상자 수 평균 그리고 표준 편차. 그러면 여기에서는 차이를 보려면 빼야 되니까 구 점 칠칠에서 십 점 이구를 뺀 값이 마이너스 영 점 오예요. 이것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 값은 이 괄호 안에 들어있고, 그래서 이 세 개를 평균을 냈을 때 마이너스 영 점 팔오가 나왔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은 마이너스 일 점 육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오니까 이 구간에 영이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차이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좀 자세하게 얘기한 이유는 이 정도의 지식을 알고 있으면 이제 어떤 메타 분석이든지 어느 정도 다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참고로 이게 제가 이천구 년도에 쓴 메타 분석 논문인데, 휴대전화를 사용하면 종양 위험성을 높이냐에 대한 환자 대조군 스물세 편을 종합한 메타 분석이에요. 이 연구 결과를 좀 더 자세히 확대해서 보면 총, 어, 각 의학 데이터베이스에서 사백육십오 편의 논문을 검색을 했고, 이 중에서 최종적으로 스물세 편의 환자 대조군 연구를 논문을 포함했는데, 전체 종합했을 때는 휴대전화 사용과 종양의 위험성에 대해서 odds ratio 대응비가 영 점 구팔 나왔고 구십 퍼센트 신뢰구간은 영 점 팔구에서 일 점 공칠, 통계적 유의성은 없었어요. 하지만 재밌는 것이 뭐냐면 연구자 그룹 두 그룹으로 나눠봤어요. 어, 어떤 경우냐면 음, blinding을 사용한 연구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harmful effect가 있다. 즉 odds ratio가 얼마가 나왔냐면 일 이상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blinding을 사용하지 않은 연구는 오히려 odds ratio가 일보다 낮게 나왔어요. 그럼 blinding이란 건 뭐냐? 눈가림법이라고 하는 건데, 환자 대조군 연구를 할 때는 보통 연구자나 연구원이 가서 환자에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평상시에 휴대전화 얼마나 사용했냐, 이런 것들을 설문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설문 대상자가 환자군인지, 즉 뇌종양이면 뇌종양 환자인지 아니면 정상인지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인터뷰를 하게 되면 편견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질적 수준이 낮아지는 결과가 초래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 핵심은 뭐가 나냐면 이런 blinding을 사용한 그룹은, 즉 질적 수준이 담보되어 있는 연구에서는 오히려 휴대전화를 사용하면 종양 위험성이 높아진 거로 나오고, 그 다음에 눈가림법을 사용하지 않은 연구, 연구의 질적 수준이 낮은 연구들은 오히려 어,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상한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떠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십 년 이상 휴대전화를 사용을 한 사람이랑 휴대전화를 거의 사용 안 한 사람이랑 비교했을 때는 마찬가지로 일 점 일팔 배 에, 종양 위험성이 높아졌는데 구십 퍼센트 신뢰구간이 일 점 공사에서 일 점 삼사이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다 그냥 종합했을 때는 특별히 관련성이 없는 걸로 나오지만 어, 세부 그룹 분석에서 연구의 질적 수준, 그 다음에 장기간 사용 유무를 봤을 때는 높아진 경향이 있다면 어, 휴대전화 사용이 종양 위험성 높일 가능성이 있다는 걸 최초로 문제 제기를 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Journal of Clinical Oncology라는 아주 유명한 high impact factor, 어, impact factor가 굉장히 높은 그 학술지에 실리게 됐던 거죠. 그래서 요거는 요게 이제 그 결과 어, main result를 main finding을 보인 숲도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linding을 사용 기법을 사용한 여덟 편의 연구에서는 odds ratio가 일 점 일칠 나왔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은 일 점 공에서 일 점 삼육이니까 유의하게 높이는 걸로 나왔고, 반대로 blinding을 사용하는 연구는 영 점 팔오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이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일로 마찬가지로 이를 포함하자니까 통계적 유의한데 유의하게 오히려 예방 효과가 있다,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근데 또 흥미로운 거는 이 blinding을 사용한 연구는 휴대전화 회사로부터 전-, 연구비를 받지는 않았고, 이 blinding을 사용한 연구의 많은 부분들은 연구비를 일부 휴대전화로부터 받았다는 것이죠. 그걸 제가 discussion의 뒷부분에 문제 제기를 그 당시에 처음으로 했었던 겁니다. 이 논문이 나오니까 이제 뭐 휴대전화 어, 사용자 제조자 협회, 그러니까 엠엠에프라고 있었어요. Mobile Manufacturers Forum이라고 이 단체 회장인가가 어, 레터를 보냈더라고요. 자기네는 이 연구에 전혀 관여한 바가 없다. 돈만 일부 우리가 연구비를 준 것이지 그 연구 결과에 대해서 자기네가 개입한 적은 없다. 이러면서 이제 해명을 했는데, 뭐 그렇다고 그 부분은 솔직히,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쪽 그, 어, 오히려 어, 종양의 위험성을 낮춘다고 나온 이런 연구들은 보통 그 세계보건기구사나 국제암연구소에서 기획한 multinational 프로젝트는 국제연구거든요. 같은 프로토콜로. 근데 국-, 세계보건기구 산하라면 굉장히 공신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프로토콜이 문제가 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희한하게 이쪽의 연구들이 보면 열세 개 나라가 참여했어요. 전 세계적으로. 다 보면 연구의 질적 수준도 낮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목표, 어, 연구 대상자가 백 명, 백 명이 있으면 환자군이 백 명, 대조군이 백 명이면 비슷하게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로 만약에 최종적으로 설문 그 응해서 분석이 되면 좋겠는데, 이 연구들은 어떠냐면 환자군에서는 예를 들어서 사십 퍼센트만 최종적으로 참여하고 대조군에서는 칠십 퍼센트만 참여하고 너무 discrepancy, 차이가 너무 많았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selection bias, bias라고 해서 선택 편향이 생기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문제를 이제 처음으로 제기했었다는 거죠.